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우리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우리 경제입니다. 즉 돈입니다. 그 돈의 중요성은 얼마나 강조해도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압니다. 사람을 웃게도 하고 울게도 하는 것이 돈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라이벌이 될 수 있는 것도 돈입니다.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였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돈만큼 필요한 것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 돈 때문에 생기는 많은 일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전에 아주 오래전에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갔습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에서 각 코스가 있는데 그 코스 중에서 저 갈릴리 바다, 그 갈릴리 호수를 배를 타고 돌면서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생각하며 또한 그 선상에서 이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 예배를 드리기 전에 그 가이드에게 얼마가 지불되는지를 알았습니다. 그 후에 많은 분들이 예상외로 너무나도 그 가격이 비쌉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예수님을 생각해야 하는데 온통 모든 분들이 그 비용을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하긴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물 위를 걸으셨을까까지 표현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비용, 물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부를 축적했던 록펠러가 있습니다. 그 록펠러 43살에 세계 최대의 석유회사 스탠다드 석유회사를 차렸습니다. 그에게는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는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정치 권력과 결탁하여서 노조를 무자비하게 탄압하였고, 그는 온통 물질을 모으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에게는 이제 그의 사원들 가족까지도 이제 의심하며 늘 돈을 모으는 데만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적이 생겼습니다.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적이었습니다. 그는 불면증과 탈모와 소화불량과 많은 질병으로 그가 이제 고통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때에 의사가 그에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하나는 죽든지 하나는 당신의 사업에서 손을 떼십시오. 그 후에 그가 이제 불멸의 밤을 보내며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내가 이제까지는 돈을 모으는 데만 관심이 있었지 돈을 쓰는 데는 내가 지금까지 생각을 안 하였구나. 그는 그 후에 자선단체를 만들어서 그 당시에 빈민들 또 흑인들에게 자선을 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에다가 많은 재산도 기부하였고 또한 그 당시에 존립의 위기에 있던 시카고 대학에 많은 자신의 재산을 투자하여 오늘의 명문 시카고 대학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가 이제 그 삶을 마감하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록펠러를 추모하였습니다. 여러분, 물질은 흐르는 물과도 같다고 합니다. 그 물을 내가 언제까지 간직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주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벌었어도 그것은 같이 누려야 합니다. 물질은 흐르는 물과도 같다고 합니다. 그 물을 떠주는 것만 해도 공이 있듯이 내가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기를 원합니다.